안녕하세요. 서천 아름다운 농원입니다. 날도 이제 조금 따뜻해지니 옥수수 한번 심어봅니다. 어제는 집 주변에 옆에 텃밭에 한 판 심고 오늘은 집 뒤에 야산 호두나무 심어진 곳에 올라가는 길로 해서 쭉 한 판 심어봅니다. 미백 찰 옥수수인데요. 집안 형님이 한 판 남는다고 또 주셨네요. 그래서 105개 들은 한 판인데요. 제법 양이 많습니다. 아침 일찍 옥수수 심을 자리는 구멍을 미리 파놓고 아침 먹고 올라와서 심기 시작하는데요.
흠뻑 줘, 흠뻑.
다행히 물은 산 위에 지하수 파놓은 게 있어서
한 번만 주고 말 테니까 흠뻑 주라고.
힘들이지 않고 물을 주셔서 옥수수 심기가 아주 쉬워졌습니다. 아침이라 그런지 새소리가 유난히 더 크게 들리네요. 이름은 모르는 새지만 새소리는 언제 들어도 기분이 좋아집니다. 50cm 간격으로 하나하나 심고 저는 물을 이렇게 흠뻑 줍니다.
한 판 105구짜리 심는데 1시간이 걸렸습니다. 물을 흠뻑 줬더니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. 퇴비를 가죽분 퇴비 한 줌씩 또 덮어주고요. 그 위에 왕겨로 주변에 풀 나는 거 좀 늦게 나라고 왕겨로 좀 덮어줍니다. 옥수수 심은 것도 표시도 나고 풀도 나오는 거 억제해주고 옥수수 밑에 수분도 잡아주고, 그래서 왕겨로 이렇게 뿌려주면서 옥수수 심기 마무리하여 봅니다. 1시간 반에 걸쳐서 옥수수 심기를 하였는데요. 이제 옥수수 잘 커주기를 바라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